이번에는 화이트 와인 베이스인데요. 조주기능사에서 유일하게 키르 딱 한 잔만 있습니다. 글라스 기법 garnish 보면 화이트 와인 글라스에 build 기법에 twist lemon peel 들어가고요. 재료는 이렇게 두 가지, 화이트 와인 들어가고 카시스 리큐어가 들어갑니다. 키르는 이 만드는 방법 굉장히 간단한데 chilling하지 않고 그냥 잔 가운데 화이트 와인 글라스 먼저 가운데 가져옵니다. 화이트 와인 자체가 그냥 상온에서 나가는 술이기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화이트 와인 3온스 계량해주고 카시스, 이 까마까치밥 나무 열매라고 하는데 blackcurrant라고 하거든요. 계량해줍니다. 자, build 그냥 이렇게 저어주세요. 10번 이상 저어주면 되고, twist lemon peel, 뜯어서 양쪽 끝을 잡고 트위스트 빠뜨려 줍니다. 이렇게 하면 키르 완성입니다. 키르 같은 경우에는 와인 산지로 알려진 프랑스 부르고뉴 지방의 디종시에서 5차례나 시장을 했던 캐농 펠릭스 키르, 이 키르시에 의해서 유명해진 칵테일입니다. 카시스하고 이제 섞어가지고 공식 환영회 때 식전 음료로 계속 계속 보냈대요. 그러다 보니까 이 맛이 호평을 얻어서 디종시의 공식 칵테일이 되고 화이트 와인이 이제 매출이 증가하게 돼서 이제 경제 발전에 공헌한 칵테일이라고 합니다. 키르는 딴 거 필요 없이 그냥 twist lemon peel만 잘해주면 됩니다.